이번에 공략할 곳은 타임어택 별의 요람이에요. 일반 별의 요람과 다르게 테세우스 gem이랑 영웅왕의 망토, 영웅왕의 반지가 더 잘 떠요. 더 잘 떠. 주머니도 많이 뜨고. 여기는 타임어택이니까 이거 부수면 타임어택이 시작돼요. 다음 맵으로 가면 보석용. 다음 맵으로 가면 이제 작은 애들. 애들 한 줄 잡아주시고요. 아래 무시한 다음에 아래 있는 몹 두 마리만 잡아요. 그럼 열려요. 다음 맵으로 가시면 루즈맨. 맨 오른쪽에 포탈이 있어요. 여기 와서도 코어키퍼 15마리. 아니에요. 퀘스트 때문에 일반 일반 요람도 깨긴 해야 돼요. 500% 주는 걸로 알아. 맞나? 아니 잠깐만, 이거 타임어택인가? 500% 주는 건? 암튼 뭐 보상 좋은 거 주는 걸로 알아. 그리고 여기는 일반 요람과 다르게 저 만나자마자 필살기를 써요. 아니면 소환을 하거나. 필살기 같은 경우는 여기 툭 쳐주면 끝나요. 참고로 저거 피통 낮은 상태에서 맞으면 아프니까 되도록이면 캔슬 지켜야 돼요. 그리고 몬스터 소환했을 경우에 버섯 위에 보스가 올라간 상태에서 때리면 역시나 반사댐이 많이 들어오겠죠? 중보스를 잡고 반사를 풀고 보스를 버섯 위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게 한 다음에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상한 NPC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퀘스트에 필요한 NPC예요. 무시해주시고 상자 까면 끝이에요.